수련 현장을 떠나 수도권의 수련병원으로 돌아가려는 전공의들이 지방병원에서의 근무를 그만두면서 지역 의료 현장에 파장이 일고 있습니다. 의료 인력이 부족한 가운데 의사 부족으로 응급실 운영이 어려운 병원들이 늘고 있습니다. 지난 십이일 한 지방 의료기관은 응급실 의사 두 명을 채용하겠다고 공고를 냈습니다. 여기서 수도권으로 돌아가려는 전공의들의 움직임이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공공차원의 채용 확대로만 의사를 확보하기에는 한계가 있어 여러 곳에 연락해봐도 지방의 모든 병원이 비슷한 상황으로 응급실 운영이 악화되고 있습니다. 밀양시의 단 하나의 지역 응급의료기관인 한 병원은 지난해 응급실 운영을 폐쇄했습니다. 그 병원에서 응급실 전공의 세 명이 동시에 그만뒀습니다. 일부 병원은 응급실이 없다고도 전해졌습니다. 지방 수련 병원들은 전공의 모집에도 큰 걱정이 이어지고 있고 수도권의 인기, 과로 지원이 몰리고 있습니다. 일부 지방 병원은 최대 십 점 사 퍼센트의 급여 인상과 각종 무상 혜택 등을 내걸고 전공의 유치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전공의 확보를 둘러싼 문제는 의대 교수들 사이에서도 지방병원에서의 채용 난항으로 이어지고 있으며 일부 교수들은 수도권 대형 병원으로 옮겨가고 있습니다. 지방의 의료진은 갈 곳이 좁아진 상황입니다. 퇴직이 임박한 의사들도 남아 당직 근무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만성적인 인력난이 일 년 이상 가중되면서 지역 의료계의 운영 여부가 시간 문제와 함께 위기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지역의사 제도 도입이나 공공의대 설립 등 대안도 거론되지만 근본적인 개선 대책이 없으면 임시방편에 그칠 가능성이 큽니다. 우선 지방의료의 최후 보루인 공공의료기관의 역할을 강화하고 전폭적인 투자를 해야 합니다. 그냥 공공기관의 병상 확충만으로 해결하려고 하지 말고 지역에서 그 공공기관이 무엇을 해야 할지 가치를 판단해 합당한 투자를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지역 의료기관으로 오는 주민의 자부담 비용을 낮추는 등 지방병원의 환자 유인책도 필요하다고 지적됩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점입니다. 자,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는 뉴스만 보고 아무 생각 없이 넘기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그건 잘못된 접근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팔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죠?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할 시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관점으로 진지하게 접근하셔야 합니다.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메시지가 전달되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바이오 이슈가 터졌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행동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어떤 것이 있고 어떤 종목이 유망한지, 자연스럽게 어디에 투자해야 자금이 몰릴지를 생각하게 됩니다. 실제로 지난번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바이오 관련주 중에서 가장 급등 확률이 높은 딱 하나의 종목을 드렸습니다. 팔월 초 저는 우정바이오를 추천드렸고 어느 시점에서 매수하고 어떤 지점에서 매도해야 하는지까지도 정확히 안내해드렸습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 이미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팔월 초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며칠 지나지 않아 해당 종목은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이 종목으로 정말 많은 분들이 실제 수익을 경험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께 이번 이슈 속에서 앞으로 대장주가 될 가능성이 높은 급등 후보 종목 하나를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어떤 종목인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누구든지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문자 메시지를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시면 무료로 급등 예상 종목 정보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대신 투자해드리는 것도 아닙니다. 그냥 부담 없이 구독이라는 문자 하나만 남겨주세요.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